네, 비트코인의 흐름이 아주 순조롭습니다. 육만 천 달러 위로 단방에 올라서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지금은 다시 육만 달, 육만 천 달러 전후에서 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긍정적인 것은 이십 일 지수이동 평균에 대한 온전한 지지가 확인되고 있다는 것이고, 참 공교롭게도 정확히 오십 일 단순이동 평균이 자리한 육만 천사백 달러에서 저항을 확인을 했습니다. 이렇게 스멀스멀 다시 한번 매물대 해소를 잘 해준다라면 그렇게 다시금 육만 오천 달러를 넘어서면서 이 차 박스권 위로 올라서 주면서 그렇게 다시 칠만 달러를 향한 랠리를 벌일 가능성, 그렇게 새로운 all-time high를 만들어낼 가능성, 긍정적인 관점에서는 그런 step by step 시나리오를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전반적으로 위험자산 시장이 훈풍을 맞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그리고 나스닥은 팔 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확인을 했고, 팔 거래일이라고 하면 올해 들어서 최장기간 상승 랠리에 해당합니다. 이 과장된 경기 침체 우려에서 거의 뭐 완전하게 회복을 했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해도 어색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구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다라고 바라볼 수 있는 부분이고, 이것과 관련해서 이 파월 의장의 잭슨홀 연설, 한국 시간으로 이십삼 일 밤 열한 시인데 어, 금리 인하 폭 그리고 그것에 대한 속도를 가늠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뭐 구체적으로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이렇게 숫자를 직접 언급할지 여부도 관심사이지만 그 속도, 어느 정도 속도로 금리 인하를 단행할 것인지에 대한 뉘앙스, 이런 부분들도 상당한 기대 포인트, 관전 포인트로 역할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하루 전보다 이 포인트 오른 삼십을 기록하면서 공포 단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다시 살짝 고개를 들었는데 오십칠 퍼센트 위로 올라선 모습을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아, sentiment는 긍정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비트코인이 육만 천삼백 달러까지 반등을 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이 회복 조짐을 보이고 있다. 팔월 오일 이 블랙 먼데이죠. 바닥을 친 뒤에 상위 종목들이 점점 더 강세를 보이고 있다. 블랙 먼데이 이후에 비트코인은 십구 퍼센트 상승했다. 역시나 엄청난 공포장에서 펼쳐졌던 buy the dip, 그것은 역시 기회였구나 라는 점을 느끼게 해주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보름 만에 이십 퍼센트 반등을 한 거니까 지금 비트코인이 상당히 아주 훌륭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도 새삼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비트코인 해시 리본 상황도 상당히 긍정적인 시그널을 날려주고 있습니다. 반감기 이후에 지금 첫 매수 시그널이 등장을 했습니다. 크립토퀀트 데이터인데 채굴자들의 수익 활동을 기반으로 하는 해시 리본에서 매수 시그널이 등장한 것은 반감기 이후 처음이다. 채굴자들의 항복을 이끌어내면서 가격 상승을 견인하는 그런 신호로 해석할 수가 있다. 마지막 해시 리본 매수 시그널은 지난해 칠월이었다. 지난해 칠월에 이렇게 해시 리본에서 매수 시그널 나오고 구월부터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우리는 꽤 선명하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또 한여름에 해시 리본이 매수 시그널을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으면 과연 구월이나 시월 이 가을에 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새삼 더 기대감을 갖게 만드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되기도 합니다. 이것도 재밌어요. 이거는 분석가 요다의 차트를 가져온 건데 어, 이제 육만 달러에서 팔만 달러로 나아갈 때가 됐다라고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 이제 상단 저항 뚫어내고 어, all-time high 만들고 한번 조정받고 십이만 달러까지 이번 사이클 고점 찍고 그렇게 약세장 국면으로 향할 것이다 라는 점을 차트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내년 상반기가 될지 내년 하반기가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리 같은 개미들은 절대 이번 사이클의 고점이 언제가 될지는 알 수 없다. 다 지나고 나서 아, 저때가 고점이었구나 라는 거죠. 이때 마찬가지로 이때 전부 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모두가 한 달 안에 비트코인 십만 달러 돌파한다 뭐 이런 얘기 할 때였잖아요. 지나고 보니까 아, 요때가 고점이었구나, 저번 사이클에. 그러고 나서 시작된 엄마 엄마 했던 약세장, 우리가 만 오천사백칠십삼 달러까지 확인을 했던 그 어마어마한 지랄맞은 가을이 다시 한번 또 생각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아무튼 어쨌든 지금 상황 순조롭게 이어지고 있고 팔만 달러가 생각보다 일찍 올 수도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드는 것은 꼭 기분 탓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매트릭스포트, 비트코인은 삼각수렴 패턴을 잘 형성하고 있고 돌파를 위한 핵심 지점에 자리를 하고 있다. 상승 돌파를 할 경우 긍정적인 모멘텀이 마련될 것이지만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반등까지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 있다. 파월 의장의 잭슨홀 연설은 반등 신호로 작용할 수가 있고 에프오엠씨 회의록 공개는 금리 인하의 신호탄이 될 수 있다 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뭐 이번 주에는 잭슨홀 미팅에서 제롬 파월 의장이 어떤 멘트를 날려줄 것인가가 이번 주를 마무리하는 핵심적인 관점 포인트다라고 정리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유에스디티가 또 엄청 찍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또 십억 달러 규모의 유에스디티가 추가 발행됐는데 유동성 증가의 시그널이기 때문에 시장에서 그만큼 매수 대기 자금으로도 해석이 되고 있다 보니까 긍정적인 정서를 조금 더 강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테더 treasury에서 지난 일 년 동안 삼백삼십억 달러 규모의 유에스디티가 발행됐다라고 합니다. 백구십억 달러가 트론 기반이고 백사십억 달러가 이더리움 기반이었다라고 해요. 지난주에도 십억 달러 규모가 발행이 됐고 이걸 또 컴벌랜드가 바로 수령을 해서 여러 거래소들로 분산 이체를 하면서 아, 마켓 메이커들, 시장 조성자인지 시장 조작자인지 어쨌든 이들이 지금 뭔가 준비를 하고 있구나. 그게 일주일 전 상황이었잖아요. 그런데 공교롭게도 일주일 뒤인 오늘 비트코인은 육만 천 달러 위에 자리를 해주면서 다시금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긍정적인 상황이 이렇게 앞뒷바퀴가 잘 맞게끔 벌어지고 있다라는 거, 이것도 재미있는 포인트 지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닥터 프라핏이 그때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팔월 십사일 기준인 겁니다. 아직 시장에 투입이 되지 않은 유에스디티가 백오십억 달러 규모다. 그런데 또 십억 달러 규모가 발행이 됐다. 사람들은 이게 강세 신호라는 것을 무시하는 것 같다. 비트코인의 새로운 all-time high 시기는 테더가 결정할 것이다. 테더가 얼마나 많은 돈을 쏟아붓느냐, 다시 말해서 시장의 매수 대기 자금이 얼마나 더 많이 들어오느냐가 비트코인의 새로운 all-time high를 결정짓는 그 시기를 만드는 그 계기가 될 것이다 라는 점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블록스트림의 씨이오이자 비트코인 maximalist이기도 한 아담 백은 최근 헤지펀드 이외의 연기금도 비트코인 투자를 시작했지만 기관들의 광범위한 비트코인 채택은 여전히 초기 단계에 있다. 앞으로 몇 년 안에 더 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을 채택할 것이고 비트코인은 글로벌 금융 자산으로 자리매김을 할 것이다. 이렇게 전폭적인 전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잭 펜들, 그레이스케일의 리서치 책임자죠. 미국 대선 결과와 상관없이 비트코인의 장기적인 강세 모멘텀은 계속될 것이다. 십일월 대선 이후에 새로운 정부의 통화 정책에 따라서 십 년에서 이십 년 동안 달러 가치가 예상보다 빠르게 하락할 수가 있다. 달러 가치가 하락하게 되면 비트코인은 급등할 것이고 투자자들은 암호화폐에 돈을 쏟아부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뭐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통화 정책과 관련해서도 상당히 어, 선명하게 대립되는 그런 결과가 나올 것 같은데, 이건 일단 누가 당선되는지를 보고 나면 어, 조금 더 그 방향성, 다시 말해서 피아트머니의 가치 하락 이런 것들이 얼마나 더 가속도를 갖게 될 것인가, 이런 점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선명하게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트럼프와 해리스, 과연 누가 이번 대선에서 승기를 잡을 것인가? 폴리마켓에서는 거의 비등비등하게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 사이 또 트럼프는 이 퍼센트포인트 올라서 사십구 퍼센트, 해리스는 일 퍼센트포인트가 빠져서 오십 퍼센트를 보여주면서 지금 거의 뭐 막상막하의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경합주에서 누가 더 리드를 하느냐가 지금 상당한 관전 포인트가 됐다라고도 평가할 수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두 사람이 보여주고 있는 공약, 이 정책의 방향성은 굉장히 선명한 차이점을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 입장에서는 첫 번째로는 암호화폐 정책과 관련된 부분이죠. 트럼프는 비트코인 대통령이 되겠다라고 천명을 하면서 지금 크립토 표심을 자극을 하고 있는 반면, 해리스 같은 경우에는 민주당 정강 정책에다가 암호화폐와 블록체인을 아예 빼버렸습니다. 이 구십일 페이지에 달하는 차기 정부의 정책 방향성에서 아예 빠져버려 있는 거예요. 되게 재밌죠. 그래서 민주당 인사들이 적극적으로 암호화폐 친화적인 정책 전환 가능성을 언급했던 게 어, 다 뻥카였나? 뭐 이런 생각도 갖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어, 또 하나 개인적으로 눈에 띄었던 건 법인세와 관련해서 해리스가 당선되면 법인세율 이십팔 퍼센트로 올리겠다. 이게 이천십팔 년까지 삼십오 퍼센트였는데 이후에 트럼프가 세제 개혁을 단행하면서 어, 법인세율이 이십일 퍼센트로 하향 조정이 됐었고, 그걸 이번에 당선되면 다시 끌어올리겠다라는 겁니다. 반면 트럼프는 당선이 되면 미국인들에게 막대한 세금 감면을 제공할 것이다. 그럼 빵꾸 나는 건 어디서 메꿀 것이냐? 라고 했더니 중국에서 관세 때려가지고 그걸로 어, 미국 부채 갚겠다, 뭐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있어서 상당히 어떤 뭐랄까 세금에 좀 질려있는 그런 그룹들을 자극할 만한 그런 멘트들을 트럼프 쪽에서는 적극적으로 제시하고 있다라고도 바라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리플, 어, 리플 영 점 육 달러 돌파 지지 테스트를 꽤 의미 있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동안 육 퍼센트 수준의 반등세를 확인해주고 있고, 이십 일 지수이동 평균과 오십 일 단순이동 평균 모두를 안정적으로 지지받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과연 이번에는 참 강력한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는 영 점 칠사 달러 구간을 안정적으로 돌파할 수 있을 것인가, 요게 제일 단기적인 관전 포인트다라고 평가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다크 디펜더, 엑스알피는 영 점 육공공사 달러에서 피보나치 육일팔 영역을 터치했고 여기서 돌파 시도를 지속하고 있다. 곧 영 점 육육사구 달러 이후에 영 점 구삼이칠 달러까지 터치를 할 것으로 예상된다.
뭐 단기적으로 접근하신 분들은 영 점 구삼이칠 달러 요 정도 일 달러 부근까지 가면 여기서 또 이제 매도 물량이 조금 나올 것 같은데, 어쨌든 되게 단정적으로 어, 잘 가고 있고 더 잘 갈 거야 라는 얘기를 현실적인 체감이 느껴지는 그런 숫자를 제시하면서 아, 드디어 마의 일 달러를 향할 수 있는 것인가, 그런 기대감도 한 번 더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분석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차팅가이 같은 경우에는 네 시간 차트를 통해서 어, 단기간에 지금 매우 어글리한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완성될 것으로 전망이 된다. 목표 가격은 영 점 구이 달러다. 지금 다크 디펜더와 상당히 비슷한 어, 목표 가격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참 일 달러라는 게 굉장히 큰 상징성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어, 좀 다른 건 모르겠고 일단 일 달러 위에서만 좀 놀아주면 그래야지 어, stable, stable coin 아니냐라는 얘기, 그런 비아냥이라도 좀 들을 수 있지 않을까, 어, 뭐 그런 <laughs> 생각도 드는 것 같습니다. 어, 빌 모건이 재밌는 내용을 공유를 했어요. 이 코인 코덱스가 어, 지금 매수해야 될 상위 열 개 암호화폐를 선정을 했는데 이 중에 하나로 엑스알피를 선택했다. 그런데 그 이유가 꽤 흥미롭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지금 매수하기 괜찮은 그런 암호화폐들, 어, 아비트럼, 에이브, 앱토스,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톤코인, 엑스알피, 메이커, 카스파, 비엔비, 유니스왑, 어, 대체로 되게 조금 관심도가 높은 종목들 위주로 어, 되어 있죠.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톤코인, 엑스알피, 비엔비까지 여기는 지금 시총 십 위 안에 있는 메이저들이기 때문에 뭐 더, 전혀 이상하지 않고, 여기서 언급되고 있는 다른 alt들도 한 번쯤은 리서치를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종목들이 아닌가 생각되기도 합니다. 리서치를 해볼 가치가 있다라는 거지 매수를 해도 된다라는 얘기가 아니라는 거 이제 잘 아실 거예요. 이런 거는 조금 제가 가져오기도 조금 불편한 거는, 이런 거 가져오면 또 이게 매수하자, 가자 막 이런 분들도 계셔가지고 조금 부담스러운데, 매수 여부와 상관없이 리서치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거, 그런 톤으로 말씀을 드린다라는 점을 꼭 생각해 주셔야 되고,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은 그 누가 그 누구도 가르쳐 주는 게 아니다. 내가 선택하고 결정하고 행동해야 한다. 그래야지 남 탓 안 하면서 내 자산을 지킬 수 있다. 뭐 이 정도 개념도 한 번 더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다시 왜 엑스알피가 들어갔나 라는 걸 봤더니 리플이 오픈 에덴이 엑스알피 레저 기반의 토큰화 국채 onboarding 하기로 했는데 여기에다가 천만 달러를 투자하기로 했다. 오픈 에덴 플랫폼에서 국채를 매입하는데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 사용될 것으로 보인다 라고 나름의 분석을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되게 재밌는 포인트 지점이죠.
엑스알피 레저 기반의 국채가 onboarding 된다라는 것은 실물 자산 토큰화 이슈 알더블유에이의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는 건데, 여기서 천만 달러를 리플이 투자를 하기로 했잖아요. 근데 그게 리플 스테이블 코인으로 활용이 될 것으로 보인다라는 거죠. 되게 의미 있는 지금 테마 두 개가 이 상황 자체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토큰화 플랫폼 오픈 에덴이 토큰화된 미국 단기 국채를 리플 레저에다가 onboarding하기로 했다 라는 점, 아마 기억에는 팔월 초에 우리가 짚어봤던 내용인데, 그러면서 리플 측이 밝혔던 게 우리는 해당 토큰화 국채에다가 천만 달러를 할당할 계획이다. 그래서 엑스알피 레저 기반 첫 번째 토큰화 미국 국채라는 의미 부여가 됐었던 거죠. 그래서 지금 알더블유에이 이슈와 굉장히 긴밀하게 연결이 돼 있다 보니까 엑스알피가 여기에 이름을 올린 것 같다. 뭐 이런 나름의 빌 모건의 분석입니다. 그럴싸하게 느껴지고 상당히 의미 포인트가 되게 강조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엑스알피 홀더분들은 이런 부분들 바라보시면서 조금 더 마음을 단디 붙잡으실 수도 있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도 됩니다. 사실 실물자산 토큰화 이슈를 지금 딱 하고 쏘아 올린 직접 플레이어는 블랙록이죠. 이더리움 기반의 첫 번째 토큰화 펀드 비들, 어, 비들을 지난 삼월에 출시를 했고 장사 엄청 잘 되고 있고, 이때 초기 투자자 일곱 개 기관 가운데 하나가 온도 파이낸스여가지고 온도 파이낸스의 온도 토큰도 굉장히 시장의 주목도를 받았었죠. 리플 같은 경우에도 지금 비슷한 관점의 어떤 플랜이 지금 액션 단계로 구현되고 있다, 전환되고 있다, 이렇게 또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블록체인 시대의 어떤 DeFi 혁신의 상징 가운데 하나가 될 실물자산 토큰화 이슈, 여기에 엑스알피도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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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고 있다라는 점, 이런 부분들도 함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